어?
안녕하세요. 복돌이가 떠난 후 순돌이는 여러모로 달라졌습니다.
어서 갑시다.
복돌이가 떠난 후 순돌이는 그렇게 좋아하던 산책을 가기를 꺼려했습니다.
응? 이리 와. 산책 가자. 순돌이 산책 가자. 응? 산책 갑시다. 산책을 갑시다. 순돌아, 어서 와. 가자. 왜 운동 안 가? 아유, 착해라. 순돌이가 운동 가네.
안고 산책길에 내려놓으면 그대로 또다시 집으로 향해 달려갔습니다.
가자, 가자. 가자. 아유, 착해라. <laughs> 간다. 아, 이제 간다. 이제 가자. 어서 와, 어서. 어서 와. <laughs> 갑시다. 불러요. 가자. 순돌아. 다 나왔다. 순돌아, 가자. 이놈아, 또 어딜 가니? 안 돼. 아우, 집으로 간대요. 우린 집으로 갈게요. 가기 싫어. 아무리 생각해도 가기 싫어. 아, 돌아, 글로 가지 마.
산책길과는 반대 방향인 마을 안쪽으로 가기도 합니다.
이거 봐라, 이거 봐라. 안 돼.
복돌이와 함께 탐험했던 길입니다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. 안 돼. 안 돼. 가자, 가자. 세 번째다, 세 번째. 이놈아. 안 된다고 했잖아. 우리 운동 가자. 응? 도로 돌아오면 어떡하냐. 자,
하는 수 없이 유모차에 태워서 일단 산책을 떠나곤 했습니다.
앉아. 진짜 앉아서 가자. 갑시다. 갑시다. 그 사이로 쳐다봐.
바람을 쐬어주며 기분을 환기시키려고 애썼습니다.
뒤집었습니다. 뒤집었습니다. 그렇게 해서 바깥에 보는 거야? 아유. 자, 순돌아, 순돌아, 이리 갑시다. 모기를. 왜? 또 노래 부르십니까? 노래 불러보십시오. 응?
노래를 부르십시오. 순돌씨. 더워. 순돌이 더워? 더워? 운동 가기 싫어? 내리고 싶어? 응? 운동 가기 싫어? 응? 운동 가기 싫어? 응? 내려줘? 어? 또 내리고 싶어? 어? 내려? 내릴래? 아, 내리고 싶다는 뜻인데 어느 방향으로 가나 봅시다.
그런데 유모차에서도 내리고 싶어 해서 내려놓으면 어느새 집 방향으로 달려가 버리곤 했습니다.
아니 또 집으로 가면 어떡해. 이놈 봐라, 이놈 봐라. 응? 가기 싫어? 순돌아 왜 가기 싫어? 응? 운동 가기 싫어? 이렇게 쓰는 거는 근데 타기 싫다는 뜻이야. 봐.
그럼 내릴래? 내려 그러면.
그럼 당신 따라갈라나 모르겠다. 응. 내 이거는 놔두고 가세요.
가자 가자 가자. 순돌이 가자.
가자. 어? 순돌아 가기 싫어? 순돌아 가자. 운동 가자. 잘했습니다. 가자. 가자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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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안 가? 자꾸 뒤로 돌아가. 응?
지금 우리 집에 상주하는 까치와 침입자인 물까치가 서로 영역 다툼을 하면서 소리를 내면서 싸우고 있는 중입니다.
가자 순돌아. 어? 왜? 왜 몸을 쭉 빼? 거기 아는 사람이 와? 순돌이 내려줄까?
안 그렇나 옆에?
<laughs> 잘도 따라오네. 요놈이 잘 걸으면서 나한테는 그렇게 어리광 부리고. 아이고 잘 걷네. <laughs> 아이고 잘 걸어요. 아유 잘 걷습니다.
추석부터는 산책을 잘 다니고 있습니다.
아유 잘 왔습니다.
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아유 잘 왔습니다. 안 넣었어요.